오케이. 고려고 고급 교복, 경품 당첨자, 살모넬라균, 땅콩 깡통, 유료 샤워장, 체다치즈 최고!
최고!
오.
체다치즈가 최고다.
수상님만 없으면 되는구만. 뭐야?
체다 치즈 최고.
최고!
유료 샤워장. 영동용봉탕. 살모넬라균. 경품 당첨자. 고려고 고급 교복.
고급 교복.
음.
사실 여기 하나 틀렸어요.
어, 그래요?
네.
잘했어요.
나이스.
하세요.
어우.
역전 석점슛, 체다치즈 최고, 유료 샤워장, 영동 용봉탕, 경품 당첨자, 고려고 고급 교복.
뭐야?
<clears throat> 역전선.
땡!
아시지요.
고려고 고급 교복, 경품 당첨자, 영동 용봉탕, 유료 샤워장, 당나귀기,
아씨.
떨리노.
어?
건너뛰기.
아, 왜냐면 건너뛰기.
아, 나이스.
고려고 고급 교복, 경품 당첨자, 영동 용봉탕, 유료 샤워장, 당나귀 귀. 어렵다.
샘속 송사리, 당나귀귀, 유료 샤워장, 영동 용봉탕, 경품 당첨자, 고려고 고급 교복.
아, 왜 나 때 이렇게 많. 참치꽁.
땡!
뭐라?
참치꽁 치치.
참치뽕.
샘속 송사리, 당나귀 귀, 유료 샤워장, 용동 용봉탕, 경품 당첨자, 고려고 고급 교복.
와우.
돌하르방.
도라르방 아!
땡!
여기부터.
영영.
어그로 끌었다 여기서 도라르방.
아, 도련님!
아, 맞아, 맞아, 맞아.
도련님 나가세요.
고려고 고급 교복, 경품 당첨자, 영동 용봉탕, 유료 샤워장, 당나귀 귀.
와.
하.
오.
와우. 어려운 거 나왔다.
뭐야?
아이, 저거 걸렸냐.
뭐야?
훼예포폄, 당나귀귀, 유료 샤워장, 영동 용봉탕, 경품 당첨자, 고려고 고급 교복.
뭐야 이게? 원송아, 원송아,
한라산 산삼. 훼예포 팸.
<laughs>
가져가셨.
아.
원송아. 한라산 산삼, 당나귀 귀, 유료 샤워장, 용동 용봉탕, 경품 당첨자, 고려고 고급 교복.
아씨. 아, 열받아.
오.
하나도 열 안 받아.
아씨.
어이, 뭐고 이게?
설 명절 성묘객, 경품 당첨자, 영동 용봉탕, 유료 샤워장, 당나귀귀, 한라산 산삼.
오,
단어 없애기.
원종아, 원종아, 이거 발음 바꿀 때까지 하는
이걸 없애죠.
당나귀귀, 유료 샤워장, 영동용봉탕, 경품당첨자.
거야?
아이고, 숨이 모자라요.
오,
뭐야, 뭐 하는 거야?
화장실 좀.
오, 쉽다. 당나귀귀, 유료 샤워장, 영동 용봉탕, 설 명절 성묘객.
설 명절 그래.
성호, 나야! 아, 근데 저부터 해야 되네. 설 명절 성묘객, 영동 용봉탕, 유료 샤워장, 당나귀 귀, 성운 성언문.
와우.
합쳐라.
먹어라!
먹어라. 성운 선언문 당나귀 귀 유료 샤워장 영동 용봉탕 숲속 숲속을.
땡!
와우, 몇 개야?
오, 다섯 개.
와, 대박.
이거 끝인데 거의.
왜 뺐어 손?
어?
네 손이야.
아니야, 나.
성운 선언문, 당나귀귀, 유료 샤워장, 영동 용봉탕.
영동 용봉탕.
오.
저 영동 용봉탕 없애줘.
영동 용봉탕.